여기까지 본 말씀에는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바울이 날마다 말씀을 강론하게 되고 이 년 동안 그렇게 하니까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러니까 이, 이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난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어, 복음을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을 하시고, 예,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예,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이런 놀라운 많은 표적들이 나올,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 사도들이 일을 할 때만 이런 표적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믿는 사람 모두에게 이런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신다고 그랬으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고 어, 정말 하나님의 이런 표적을 행하시는 역사, 능력을 행하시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좀 강력하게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걸 마음으로 소원하고 이걸 하나님께 구하는 게 좀 많이 약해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이런 일을 우리가 많이 경험을 못하는 겁니다.
이왕이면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가 관심도 없고 사모하는 마음도 없고 하면 우리는 이런 일을 경험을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얼마든지 이런 일을 행할 수 있으니까요. 자꾸 믿음으로 구하고 이런 일을 함께 감당할 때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고 복음이 더 널리 전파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 거기 십구 절 이십 절도 한번 볼게요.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여기부터 중요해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여러분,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주께서 함께 역사했다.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이 제자들과 함께 역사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분이 되셨잖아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때 그 몸이 부활체로 변화가 되어서 그 부활한 몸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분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올라가셨지만 우리와 늘 함께 계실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와는 다른 거지요. 자, 그런데 그렇게 주님이 함께 역사해 주심으로 인해서 많은 표적이 나타나고 그래서 말씀을 더 확실하게 증언해 주셨다는 거지요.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전하고 하는 이 현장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심으로 인해서 이런 표적이 당연히 나타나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사도행전 오 장. <clears throat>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여러분, 에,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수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거를 보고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소문이 점점 점점 더 많이 나고, 그래서 약간 병에 들렸든지 귀신에 들렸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 소문을 듣고 사방에서 몰려오는데 길에 요를 펴고 침상째 사람들을 갖다 이렇게 눕혀놨을 때 베드로가 지나가다가 그 그림자만 사람들에게 덮여도 치유되는, 모든 병이 치유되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는가를 보여주는 너무나 놀라운 이야기죠. 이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십구 장, 십구 장 십일 절에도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는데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랬어요. 네, 여러분, 너무 부럽지 않아요? 너무 놀랍고 감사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이천 년 전만, 이천 년 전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오늘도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하던 시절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너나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사와 능력들을 부어주시어서 강력한 치유의 역사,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들이 많았어요. 지금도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일을 우리가 사모하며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런 은사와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고 이런 일을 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을 우리가 왜 구해야 됩니까?
우리가 잘났다, 이거를 자랑하고 사람들한테 잘난 체하고 싶어서가 아니죠. 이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복음의 열정, 영혼 구원의 열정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나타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십삼 절부터 보면 이런 일들이 이제 그 당시 에베소 지역에 얼마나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는가 몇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십삼 절 보니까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을, 마술을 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다는 걸 했는데요. 참 안타까운 것이 바로 이거예요. 유대인들 가운데서 마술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거기 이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마술을 한다 그랬는데요. 이 마술을 자기들의 생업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이 꽤 많았다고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쭉 내려가서 여러분 십구 절을 보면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그랬는데요. 여러분, 이런 마술을 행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던 거예요. 숫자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가 그 당시에 세계에서 로마라고 하는 도시 다음으로 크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베소에 원래 태어나서 살던 사람만이 아니고 점점 점점 도시가 커지고 여기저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거기서 살기도 하고 왔다 갔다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던 곳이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요, 여기저기서 이제 수많은 떠돌아다니는 이 마술을 행하면서 그걸 업으로 먹고 사는 유대인들도 여기 많이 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걸 보면서 예수가 진짜 메시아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면서 지금까지 하던 그 마술을 하는 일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술은 사람을 속이는 거거든요.
거기에 물론 과학적인 원리도 있고 또 지식적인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결국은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기술이다 보니까 사람을 속이는 거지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돈벌이를 하는 건데, 예수님을 딱 믿게 되니까 이런 것들이 잘못된 거구나 깨닫고 그거를 다 버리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모아 가지고 온 책을, 마술하는 책을 불살랐을 때 그 값을 계산했을 때 은 오만 근이나 은 오만이 됐다고 했을 때, 여러분, 이 은 오만이라고 하는 이 가치가 어느 정도냐면요, 이 당시 은 하나가 하루 품삯이었어요. 그러면 오만 일의 품삯이라는 거예요. 오만 일. 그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내가 개인적으로 오만 일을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요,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 삼백육십오 일을 하루도 안 쉬고 백 년 동안 일해봐야 삼만 육천오백 번이에요. 내가 백 년 동안 일을 해도 벌 수 없는 돈. 그러면 오만이면 적어도 백사십 년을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야 버는 돈이거든요. 그럼 이게 액수가 엄청난 돈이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마술하는 사람도 많고 그들들이 사용하는 책도 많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것을 사람들이 다 가지고 와서 버리면서 불로 태웠다. 얼마나 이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쳐가지고 그들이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울이 행하는 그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그 사회에 정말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고, 그래서 결국은 이런 능력이 더 많이 나타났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이십 절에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많은 마술, 뭐 표적이나 기사 이런 능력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결국 그것도 뭘 위해서 필요한 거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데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보다 이런 표적과 기사에 더 집중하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그걸 통해서 결국은 주의 복음을 더 증거해서 더 많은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는 거, 이게 더 중요한 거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성에서 만난 사람 중에 하나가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였어요. 이 사람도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기 전에 거기서 마술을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그 사람이 굉장히 권위를 갖게 되고 그 사회에 사람들이 거기 복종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빌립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사도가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또 거기 가서 이런 많은 표적들을 행하는 걸 보고는, 특별히 안수해서 사람들이 성령 받는 걸 보고는 그런 걸 자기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돈을 주고 살 수 있느냐고 하다가 베드로한테 엄청 혼나지요. 내 속에 악독이 가득하다 하면서 막 책망을 하니까 어, 그런 일은 나한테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저주가 자기한테 임하지 않게 해달라고 회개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근데 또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처음 선교여행을 갔을 때 어디로 갔습니까? 그레데라고 하는 섬으로 갔었죠. 음, 아니, 그레데가 아니고 어디죠? 구브로. 구브로로 갔을 때 거기서도 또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또 마술을 행하는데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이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걸 자꾸 이제 방해를 해가지고 나중에 바울이 막 저주를 퍼붓죠. 그래서 이제 꼼짝 못하게 되어지는데, 에, 여러분, 이게 유대인 중에서도 이렇게 마술을 행해가지고 사람들을 속이면서 그걸로 업을 삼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에베소에서는 이런 놀라운 기사와 능력을 통해서 그런 유대인들이 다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는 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이렇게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지요. 우리는 사람들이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 복음의 능력을 모르니까 하는 소리예요.
복음이 제대로 우리 속에 들어오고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이 놀랍게 변화되어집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도 여전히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깨어져야 됩니다. 부서져야 됩니다. 철저하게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바꿔 놓는 거지요. 이런 예수를 믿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화되어지면 우리 가정이 변화가 되고 일터도 변화시킬 수 있고 이 사람, 사회, 이 나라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는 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너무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다 보니까요, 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큰 아데미라고 하는 신전이 있었어요. 이게 로마의, 로마나 어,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신전보다 훨씬 더 큰 신전이라고 했으니까 얼마나 큰 신전이었는지. 또 그래서 그들 스스로가 우리는 제우스 신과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응? 전각직이다, 스스로 그런 자부심을 가질 정도였고요. 이런 신전의 수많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을 섬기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몰려오기도 하는 그런 곳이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은으로 이 아데미 신전과 그 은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집에서 갖다 놓고 섬길 수 있는 은으로 만든 신전 조각품, 이것도 많이 만들어서 팔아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 쓰는데요. 이런 일들이 다 멈추게 된 거예요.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까지도 다 하나님께 돌아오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 은으로 그런 걸 만들어 팔던 사람들이 바울을 고발하는데, 왜냐하면 장사가 안 돼서 그래요. 장사가. 이제 우상을 버리니까 이걸 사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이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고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는가 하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 과거의 유적지를 가면 아마 전 세계에서 유일한 그런 것이 뭐냐면 도시 전체가 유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 유적 바깥에 새로운 도시가 만들어져서 사람들이 새로운 도시에 살지만은 그 유적, 도시 전체가 유적으로 남아있는 데가 가장 큰 곳인데요. 그 유적지를 돌아보는 것만 천천히 돌아보면 몇 시간을 돌아봐야 하거든요. 그 정도로 도시 전체가 유적으로 남았어요. 보면 그 수많은 유적 가운데 별별 게 다 있어요. 아마 그 당시 로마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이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도서관도 거기 있는데요. 그 도서관 바로 앞에가 번화가거든요. 가장 번화간 중심 상가 지역인데 그 도서관 바로 건너편에는 또 사창가가 있어요. 사창가가 아주 크게 있고요. 그 앞에 큰 중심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양쪽으로 어마어마한 상가들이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수많은 신전들이 있고, 그런데 후에는 복음이 들어가서 여기저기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져 있는데요. 여러분, 그 나중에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이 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다가 그 에베소 지역 그 앞에 바다에 있는 밧모라고 하는 섬이 있거든요. 거기로 이제 끌려가 가지고 유배 생활을 하다가 거기서 편지를 쓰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을 쓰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 에베소에는 요한이 목회를 했던 큰 교회도 거기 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 지역이 얼마나 복음으로 강력한 부흥의 역사가 있었는지를 우리가 그런 유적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 에베소의 이 년, 육, 이 년이 넘는 동안의 사역이 엄청난 영향력을 이 사회에 끼쳐가지고, 어, 여러분, 이 에베소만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여러 도시에까지 이런 복음이 증거돼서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를 펼쳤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의 부흥은요, 사도행전 이 장, 이 장의, 이 장 이후에 초창기 맨 처음 예루살렘에 있었던 부흥과 맞먹는, 아니 오히려 그보다 더 강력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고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런 부흥이 전 세계적으로 여러 곳에 있었어요. 여러분, 미국 같은 데는 대각성 부흥이 있었다고 얘기를 표현을 합니다. 대각성 부흥회.
그건 요나단 에드워드란 사람을 통해서 정말 미국이 완전히 변화되는 이런 역사가 몇 번이 있었어요. 몇 번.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들어올 때가 미국의 그런 대각성 부흥운동이 일어나던 중에 한 번이에요. 거기서 은혜 받은 수많은 대학생들이 선교사로 헌신하면서 전 세계로 수많은 선교사들이 갔고, 우리나라도 그때 미국에서 수많은 선교사들이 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에 젊은 대학생들, 대학을 막 갓 졸업하거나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학교를 다니던 중에 선교사로 헌신해서 그들이 우리나라로 왔어요. 그런데 그들이 올 때는요, 목숨을 걸고 왔어요. 이 선교지 우리나라 같은 데 오면 죽을 가능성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정부에서 죽이지 않아도 우리가 워낙 못 먹고 못 사는 나라다 보니까 질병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병에 걸려 죽는 사람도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도 오는 겁니다. 왜요? 성령의 강력한 은혜에 사로잡히니까 그냥 복음의 열정이 타올라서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또 영국이란 나라, 요한 웨슬레를 통해서 그런 대부흥의 역사를 경험했는데요. 여러분, 영국의 이 요한 웨슬레를 통한 부흥의 역사는 영국 사회 전체, 나라 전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어요. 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는 영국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골목마다 다 술집이었고 범죄가 너무 심해서 감옥이 가득 차서 나중에는 감옥에 사람을 가둘 수가 없을 정도로 범죄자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죄인으로 잡히면 감옥에 가두지 않고 바로, 바로 사형을 시키는 일이 많았는데, 여러분, 영국이란 나라가 해군이 발전해가지고 배가 많이 있었던 나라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배에서는 밧줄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 배에서 쓸 밧줄이 부족할 정도였다 그랬는데 왜 부족했느냐? 사람을, 죄수들을 사형시키려면 교수형을 시키잖아요. 목에 밧줄을 걸어가지고 딱 잡아 당겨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이런 교수형, 거기에 필요한 게 밧줄인데요. 너무너무 사람을 사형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해군들이 쓰는, 배에서 쓰는 밧줄이 부족했다 할 정도로 범죄가 극심했어요.
술집도 많고 도박도 많고 이혼하는 가정도 많고 사생아로 태어난 아이도 많고 너무너무 범죄가 심했는데 요한 웨슬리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부흥회를 하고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와가지고 영국이 완전히 변화돼가지고 그 후에는 청교도의 나라라고 이렇게 별명이 붙거든요. 청교도들, 이 말 그대로 깨끗하게 푸르게 거룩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국가의 지도자가 돼가지고 나라를 다스려서 청교도 국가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얼마나 강력하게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고 세상을 바꿔놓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일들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이대로 가면 위험한 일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도 이 땅도 변화돼야 돼요. 그거는 복음이 아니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이 땅에 일어나고 강력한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것을 위해서 우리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책임이에요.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 이 시대에 우리들의 책임인데 우리가 이 사명, 이 책임을 지금 감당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점점 점점 더 줄어들고 사람들이 복음을 외면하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은 우리가 이런 거룩함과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